석둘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제 바샤 대 터란, 바르셀로나 대 인터밀란 경기 중계를 너무 목청 높여 해가지고 목이 잘 안 나와서 노가리 깔까 하다가 그래도 영상 하나 찍으러 왔어요. 330조 정도 되는 에버튼 스쿼드인데 단 한 명의 선수를 위한 발사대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오늘의 주인공은 25 히어로즈 팔꿈치 폭탄머리의 레전드 펠라이니 9카를 사용해보기 위해서 계정에 접속을 했고요. 요로코롬, 이게 사실 펠라이니 원맨팀이라고 하기에는 뭐 루니, 루크먼 다 좋은 선수들인데 그냥 주인분이 펠라이니 돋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하신 것 같거든요. <laughs> 선수진 소개. 골키퍼에는 가짜 광기 조던 픽포드 BOE 금카입니다. 박스안 선방은 어느 정도 잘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양쪽 풀백은 거의 리그 베스트 활약 보여주는 안토니 로빈슨하고 그리고 패터슨 선수. 자, 그리고 센터백에는 브랜스웨이트랑 그리고 존 스톤스. 피지컬은 좋은 두 선수고 AI는 좋으니까. 볼란치는 바선생님과 이제 오나나 선수. 바선생님 제가 본캐로 나중에 한번 첼시 스쿼드 할 때 단일 리뷰로 영입하게 될 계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마치 이 스쿼드에 없는 것처럼 그냥 패스딸만 치겠습니다. 그리고 오나나 선수도 피지컬 좋고 약발 좋고 수비력 좋고 금액이 싼 금액은 아니지만 에버튼의 몇 안 되는 볼란치 자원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윙어도 이제 잭 해리슨하고 루크먼인데 이거 루크먼은 와 이거 내가 몇 번째 쓰는 거냐? 구라 안 치고 다섯 번째인가 쓰는 것 같거든요. 지금 드디어 종착역 에버튼까지 왔네요. 금액 대비로 봐도 뭐 좀 비싸지긴 했지만 얘 하나를 위해서 써도 될 정도로 성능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잭 해리슨 왼발잡이 지금 4.5조인 가격 생각하면은 가성비로 봤을 때 엄청 훌륭하죠. 그리고 공미에는 맨전드, 악동 레전드, 그루시즌 웨인 루니. 이것도 꽤 비싸죠. 105조라서 솔직히 말하면은 오늘의 주인공인 마루앙 펠라이니보다 가격적으로는 더 비싸긴 합니다. 시즌카 1대장이라서 성능적으로는 엄청 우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팔꿈치 금카 아니고요 9카입니다. 스피드는 딱 평타치 정도고요. 딱 봐도 의도가 다분해요. 골결을 왜 이렇게 높게 줬냐? 타겟터로 쓰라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중원에 쓰는 사람보다 톱에 쓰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슈퍼 중거리 슛도 상당히 뛰어나고 커브가 좀 아쉬운 선수긴 하지만 이 선수 뭐 발밑 보고 쓰는 선수는 아니니까요. 키포인트는 뭐냐? 194 신장에 점프 144 그리고 헤더 149 파워 헤더. 이거 그냥 굳이 팔꿈치까지 안 가도 돼요. 구도가 폭력적일 것 같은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해가지고 펠라이니와 친구들 스쿼드, 에버튼 스쿼드 한번 맛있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머지사이드에 있는 그 팀, 이번에 리그 우승한 그 팀 말고요. 오늘의 주인공 25 히어로즈 팔꿈치 폭탄머리 레전드 마루안 펠라이니 9카와 친구들. 뭐 스피드 좀 느려도 돼요. 중거리 좋죠. 대신에 커브가 아쉬워. 상관없어요. 키 194, 점프 144, 적극성 150, 그리고 헤더 149의 강력한 뚝배기를 바탕으로 상대방의 그물망을 찢어버릴 수 있는 헤더 능력치를 여실히 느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이 선수가 키도 크지만 머리 때문에 인게임에서 더 커 보이거든요. 머리카락도 신체 일부다라는 기기 선생님의 명언을 기리며 출정식 한번 맛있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오호, 움직임 봐라. 아니 이거 진짜로 스트라이커에 더 적합한 것 같은데? 패스 뭐냐 방금? <laughs> 아니 잠깐. <laughs> 발로 찰 줄 알았는데 머리를 써버리네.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야, 아니 좋은데요? 팔꿈치? 마루왕 펠라이니? 아니 근데 진짜 결정력 140 넘는 펠라이니의 퍼포먼스? 뭐야, 해트트릭을 이렇게 빨리 해버렸다고? 그럼 비틱이네요. 와! 뭐야! <laughs> 아니 생각보다 체감이 좋은 게 넌센스. 몸싸움은 뭐 <laughs> 그냥 죽여버리는 스타일이구나. 어차피 이거 가속력 는다고 달라지지 않아. <laughs> 공중볼은 그냥 입은 거임. 머리가 안 돼? 발을 써. 발이 안 돼? 그럼 머리를 쓰는 거겠죠? <laughs> 그냥 코너킥만 되면 즐거움. <laughs> 그냥 즐거움. 아 까비. 딸 수 있어? <laughs> 뭐 해리슨도 한 골 해? 어. 자, 설마. 와! 발사! <laughs> 일단 뛰어. 펠라이니를 봐. 올려. 아, 에이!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마음속으로 하자고. 와, 근데 진짜 뭐? 폭탄머리 하나를 조심하라고? 어떻게 웨인 루니도 한 골 할래? 웨인 루니! 칩샷! 근데 루니가 개 좋은데요? 아니 이게 웬만하면은 오늘 가림막 설치하려 그랬는데 자꾸 그림자 뚫고 나오는데요, 햇빛이? 아, 근데 루크먼도 참 좋다, 그죠? 어! 와, 진짜 범버맨이네. 아니 머리에다가 샷건을 달아놨어. 아니 머리카락인가요? 아무튼 머리카락도 신체의 일부다. 기기. <laughs> 억지 해트트릭 어땠습니까? 골이야. <laughs> 가비요. 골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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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폭탄머리 하나를 조심하라고? 맞나요? 그게 페르소나예요 원래. 잭 해리슨.
<laughs> 와, 골 못 넣는 방법도 각양각색이네. 어떻게 저렇게 못 넣냐? 후! 루니 한 골 해! 섭섭하게 했지 내가? <laughs> 한 골 해 루니. 거의 <laughs> 마루안 팔라니 먹혔다는 거잖아. 방송 짬이 얼만데 그걸 모르겠어 내가. <laughs> 자, 펌프맨 펠라이니. 와우. 호호. 아니 근데 펠라이니 확실히 발밑도 슈퍼 센 게 확실히 느껴짐. 와우. 못 막지. <laughs> 어떻게 막아. 골을 넣겠다고 시동을 그냥 릉 하고 걸었는데 둘 다 손 쓰는 거 똑같네요. 어쩌면 오나나가 더 잘 쓸지도 몰라. 아 근데 진짜 미드필더 출신이라 연계가 너무 좋다. 연계가 좀 더 좋아진 짝발 굴리트 대신 체감이 나빠진 대신 헤더는 좀 더 좋은. 그럼 그게 뭔가요? 우린 그걸 그냥 펠라이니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이거 중거리 차겠다고 인게임 들어가잖아요? 그럼 한 세월 걸리니까 여기서 차죠? 디슛. 하하하. 빠따 좋네. 빠따 좋네요. 디슛이 지리긴 하네. 0.8 드록바 드릴게요. 이제 감아차기 한번 보겠습니다. 뭐 넣을 건 넣는다 정도? 커브 낮은 게 좀 티가 나긴 해. 좀 아쉽긴 해. 오픈 찬스니까 편하게 차서 들어가는 거지. 이런 거 보면은 커브가 좀 아쉬운 게 느껴지긴 하지만 뭐 메인 테마는 D슛과 그리고 헤더니까요. D슛이 안 칼지네. 오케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주인공 히어로 펠라이니 팔꿈치 국화와 함께 떠나는 에버튼 친구들 사용 시식회. 제가 말로는 펠라이니 발사대다 라고 하면서 다른 애들도 속으로는 써볼라 그랬거든요. 근데 막상 진짜 인게임 들어가 보니까 다른 선수들 unhappy 뜰 정도로 손이 안 가더라고요. 막말로 공 제일 많이 만진 사람 윙어, 크로스 발사대 이 두 명 빼고는 별로 공 잡지도 못했어요. 아까 로즈바클리 제가 본캐로 쓴다고 했던 거 사실 반은 진심이었지만 반은 농담이었거든요. 진짜 구란치고 슛 한 번 안 찼음 이분으로. 그래서 이게 리뷰가 이게 좀 간단한 리뷰 정도만 드리자면, 픽포드 얘는 확실히 중거리는 특히 감차를 좀 많이 잘 먹혀요. 박스안 선방은 좋은데 중거리 감차를 좀 많이 못 막습니다. 윙백은 둘 다 좋죠. 특히 로빈슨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고급여 풀백답게. 그리고 이 둘 다 제공권, physical, AI도 나쁘지 않고 진짜 괜찮은 센터백은 맞는데 느린 감은 있다. 특히 이 브랜스웨이트가 좀 역동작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하다까지는 아닌데 이제 진짜 죄송한데 둘 다 수비 패스 발사대로 써가지고 평가 보류해야 될 것 같습니다. 41초짜리 패스 발사대로 써가지고 제가 나중에 본캐로 쓰면은 그때 리뷰 제대로 해볼게요. 그리고 잭 해리슨, 루크먼. 잭 해리슨은 가성비가 대단히 뛰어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급여도 높지 않고 스피드 140 찍히는데 빠따력도 거의 130 중후반이고 커브, 크로스, 스태미너까지 평타 이상에 이렇게 가성비가 좋을 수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매물. 하지만 루크먼이 훨씬 좋긴 하죠. 당연히. 루크먼은 여러분들 저 돌철이 보장합니다. 공미에 써도 투톱에 심지어 원톱도 가능하고 윙어 어디다 써도 진짜 좋은. 그리고 사실상 이 팀에서 이게 임팩트가 강해서 그렇지 제일 좋은 선수를 뽑으라고 하면 웨인 루니긴 해요. 스피드, 슈팅, 빠따력, 움직임, 연계 스탯 다 좋지만 몸싸움 이건 완전히 그냥 탱크야 탱크. 짝발 빼고는 단점이 1도 없었다. 오늘의 주인공 펠꿈치 9카. 지금도 대단히 뛰어난 성능이고 괜찮지만 말마따나 봉훈이 형님 멘트로 넥스트 필드가 이루어지면은 사람들이 할 걸 못 찾아가지고 타겟터가 좋아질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에 그게 진짜 실현이 된다면은 이 선수의 값어치는 그때 가서 더 뛰어날 겁니다. 지금도 진짜 좋은 선수인데 스피드 딱 평타에 중거리도 차보니까 감아차기가 조금 아쉬워서 그렇지 커브 때문에 중거리 디슛은 훌륭하고 그냥 공격수 움직임이에요. 그냥 공격수라고 하면은 아무도 반박 못할 정도로 하물며 굴리트조차도 원톱으로 쓰면은 제가 움직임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아쉽다고 하는데 움직임까지 좀 좋더라고요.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머리가 말이 안 돼요. 점프, 헤더, 적극성, 신장, 파워 헤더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적극성 높은 게 타겟터한테는 좋다고 이번에 다시 느낀 게 한 번 실패해도 다시 따로 가는 게 진짜 폭발력이 뒤져요. 194도 크지만 진짜 거의 2m가 헤더하는 느낌이에요. 마치 이 머리카락이 hitbox로 적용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큰 장점이 연계도 대단히 훌륭해요. 이 선수를 이제 평가를 하자면은 굴리트인데 짝발이 된 대신에 몸싸움은 좀 더 세진 느낌에 헤더도 좋아지고 대신에 중거리 감아차기는 좀 아쉬운 대신에 연계 스탯도 좋은 움직임까지 좋은 그런 굴리트. 그게 어떻게 굴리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런 선수를 우리는 펠라이니라고 부르기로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펠라이니 써보고 싶으시면 오늘 영상 참조하셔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까지였고 재밌네요. 에버튼도 이게 펠라이니 원톱 받고 쓰면 대단히 괜찮은 스쿼드로 자리매김할 듯 까지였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유튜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목이 아파서 텐션이 좀 떨어졌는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